안녕하십니까. 여러분 또 이렇게 여러분과 같이 문제풀이로서 또 이렇게 처음 뵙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 40강 정도 이런 강의를 해가지고 좀 내용을 많이 책에다 많이 넣었습니다. 여러분들한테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그걸 좀 보시면 좋겠고, 지금 이제 우리 국가시험에 대한 이 경향이 지금 많이 바뀌고 있어요. 문제가 보면요. 그래서 문제풀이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얼만큼 반복이 더 되냐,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기출문제 분석을 보면은 일단 그 총론이, 예? 총론이 그때 한 우리가 보통 그 올 6월 13일 날 서울시 시험도 받고 2014년, 13년, 14년 해가지고 이 총론이, 예? 제1장의 총론이 그 이렇게 나와가지고 총론 나온 게 보통 그게 보통 한 지금 17% 나왔어요. 17%. 이게 나온 게. 총론 나온 게. 그러니까 그 뭐 공정관리, 품질관리, 원가관리 다 들어간 겁니다. 그래서 13년, 14년, 15년 6월달에 시험 본 거에서 그 비교 분석을 해보니까 총론이 이렇게 나왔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설공사. 이게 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많이 나오고 있어. 그래서 이게 한 5.5% 나왔어요. 이게 전체. 제가 한 3년 동안 지금 분석한 결과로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 토, 기초공사. 이거. 흙막이 토공사, 기초공사 이거. 이것도 또, 이게 또 이렇게 좀 적어 나오고 있어. 그래서 이게 뭐 한 16%, 뭐 총론 비슷하게 나왔어요. 이게 나온 게 이렇게 16% 나오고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이 제일 많이 나오는 뭐 철근, 이 콘크리트, 예? 이 공사, 이거. 이게 뭐 지금 최다로 나와서 뭐 한 27.5%. 프로테지한 거는 제가 지금 나름대로 나온 거를 정리해서 해드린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조를 하시면 되게 나왔고. 그리고 이제 이 철골공사 다섯 번째로. 이거. Structure 공사, 이게. 그 철골공사가 이게 뭐 한 거의 11%. 이렇게 이 정도 나왔어요. 이렇게 11%. 그래가지고 저거 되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조적, 미장, 마감, 뭐 창호, 철물, 뭐 쭉 다 많이 나오지만은, 그러니까 이 요게 한, 뭐 나오는 게 이게 뭐 한 77%, 한 77% 돼요. 76.5% 나오더라고, 이게. 이게 여기서 나오는 게. 그리고 나중에 마감공사 이제.
마감 및 기능공사. 이렇게 저는 이렇게 평가하려래. 뭐 외단열, 내단열인가? 이게 나오는 게 뭐 한 23.5%. 이것도 큰 거예요. 이 정도. 이 정도가 나오니까 어차피 이 다섯 차트는 중요시 봐야 되고, 마감도 5%, 3%, 4% 이렇게 쭉 나와. 그래서 뭐 조적 이런 거 꼭 하나씩 나와. 조적 같은 거, 미장, 방수 중요한 거는. 자, 그럼 이제 마감에서는 여기서 뭐 조적, 네? 이거 또 미장, 또 중요한 방수, 기능공사 이거 이런 거. 또 유리, 네? 또 금속, 또 이 목공사, 그리고 중요한 거 커튼월 공사. 이게 아직까지 이제 커튼월이 적어가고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지금 커튼월이 이 좀 신공법이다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건데, 이게 뭐 지금 커튼월의 그 이제 그 형태별 그 분류, 처음에는 이제 분류가 나왔죠. 분류 이런 게. 그러다가 두 번째는 시험 쪽으로 많이 나가고 있어요. 또 세 번째는 이제 이 빗물, 이 침입하는 방식, cross joint system, open 이런 이쪽으로 이제 하자 이쪽으로 물과 관계 그 이쪽으로 많이 나가고 있으니까 뭐 마감도 빼놓으면 안 할 공사 같고 이것도 안 할 거, 이쪽 다 해야 될 거고. 그래서 지금 문제 경향이 총론에서는 여러분들이 입찰 이제 다 좀 이따 하겠지만 입찰, 계약, 또 무슨 관리 기법 무슨 뭐 하나 하는데, 또 공정관리, 적산 이런 것도 공정관리도 전에는 좀 푸는 문제가 좀 나왔었어요. 근데 지금은 풀지가 않고 뭐 프리 플로트를 설명이 맞는 것은 이런 것도 나오고, 또 각 공정 무슨 에러 다이아그램이라든가 뭐 이렇게 공정표의 종류를 설명해 놓고 틀린 거를 고르고 나오는 이런 것도 문제가 경향이 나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그 공정관리도 푸는 건 당연히 풀어봐야지만 치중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, 또 적산에서는 지금 뭐 90년대에는 문제가 이 적산을 계산한 걸 나왔었어요. 근데 지금은 적산의 총론 쪽, 전체 공사비에 대한 구성 같은 거 이렇게 해서 그런 그 품셈 제도 이런 거. 그래서 나가니까 제가 이론 강의 때 아마 그 1장에 대한 강의는 그 적산의 총론 강의 좀 해드렸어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나가니까 다 뭐 염두에 두고 두셔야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. 그래서 저걸 하니까 그래서 저걸 해서 오늘 저걸 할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, 그래서 이제 그 이런 그 출제 경향 분석은 이렇게 간단하게 해드리고, 여러분들이 이제 강의한 방법 이걸 아셔야 돼. 자, 첫째로는 또 이것도 뭐야? 이해.
이해를 해, 첫째. 강의를. 그러니까 모든 문제가 저거지만 제가 이론 강의할 때 되도록이면 이해를 많이 하십시오. 그러니까 문제도 이해를 해야 두 번째 풀 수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보통 이제 이론 수업이 중요하고 또 이렇게 나오지만은 이해가 돼서 반복이 되고 확인이 되고 이해되면.